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명도선녀당입니다. 오늘부터는 가택의 명의자 주인의 띠로 봤을 때 물건이 놓일 방향에 해당하는 물건이 배치되는 게 좋다고 봅니다. 먼저 쥐띠, 용띠, 원숭이띠들의 가장이 사시는 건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집 중앙에서 봤을 때의 방향입니다. 정동쪽은 대개 작은 문이 있거나 하수구가 있으며 자전거, 킥보드나 탈 것을 놓아두는 곳이 되겠으며 헌 물건, 헌 가구, 간단한 수리용구, 망치, 톱, 드라이버 등이 있고 기증받은 물건이나 헌 물건이 진열되어 있어서 중요한 물건은 두는 일은 없지만 부자로 살고 싶으시다면 동쪽 방향을 깨끗이 하고 아름답게 꾸며 다른 사람이 손을 댈 수 없게 깨끗이 만들어 두면 서서히 마음먹은 소원이 이루어지고 복이 들어옵니다. 각각이 해당하는 방향에 해당하는 물건을 두는 것은 가능하나 지저분하지 않고 깨끗하게 예쁘게 꾸며 놓으면 길한 기운이 작용하며 소원들이 차차로 이루어지는 복을 부르는 방향입니다. 그리고 해당하는 사람의 띠로 말씀드린다면 쥐띠, 용띠, 원숭이띠들은 토끼띠에게 원한을 사면 반드시 해를 입게 되며 몰락하게 되니 절대로 원한 질 만큼의 싸움은 삼가하십시오. 언제나 집을 사거나 새 집을 얻을 때는 동쪽으로 가야 싼 집이나 싼 땅을 구할 수 있으나 사려는 사람의 띠에 해당하는 방향이 각각이 틀리니 동쪽은 쥐띠, 용띠, 원숭이띠에만 해당되며 무슨 장사를 할 때에도 동쪽을 보며 성실한 마음으로 일을 하면 언제나 조상님께서 복을 주시는 이익이 생기는 방향입니다.
가족이나 친척을 거느릴 때에도 토끼띠에게 무의식적으로 자연히 도움을 주고받는 사이가 되면 동쪽은 최소한의 외상 거래도 할 수 있는 방향입니다. 동쪽은 할 수 있다면 술이나 물을 떠놓고 기도 정성을 들이면 직계 수호신이 도와주시는 방향입니다. 다른 띠들도 이와 같으니 방향과 해당되는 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뱀띠, 닭띠, 소띠생은 북쪽이 해당되며 사람은 쥐띠가 되겠습니다. 돼지띠, 토끼띠, 양띠생은 정남쪽이 해당되며 사람은 말띠가 되겠습니다. 범띠, 말띠, 개띠생은 정서쪽 해당되며 사람은 닭띠가 해당되는 사람이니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쥐띠, 용띠, 원숭이띠의 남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람은 만물의 영장이기 때문에 때와 장소를 가려 흉은 피하고 길한 것은 취하려는 게 본능입니다. 사람이 사람 인고로 할 짓과 못할 짓을 분별하는 것도 만물의 영장이기 때문입니다. 약자는 돕고 부족한 사람은 서로 도와주며 역지사지로 입장 바꿔 생각한다면 이해와 배려는 그리 어려운 것이 아니라고 봅니다. 신축년 나날이 번성하시고 크고 작은 소망들이 차근차근 풀려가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